빠르고 안전한 금융거래의 시작, 엠포마켓. 당신의 트레이딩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드립니다. 트레이딩을 할 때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안전한 환경과 믿을 수 있는 지원 서비스입니다. 엠포마켓은 트레이더들이 언제 어디서든 안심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투명한 운영 방식을 바탕으로 최고 수준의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엠포마켓의 상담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입출금이 지연되거나 주문이 정상적으로 체결되지 않거나 거래 플랫폼 사용법이 궁금할 수도 있죠. 엠포마켓은 이러한 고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평일 24시간 실시간 상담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열려있는 동안 언제든지 문의하면 전문 상담원이 신속하게 응답하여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글로벌 선물사로서 다양한 국적의 트레이더들이 원활하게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다국어 고객 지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한국어, 영어, 스페인어, 아랍어, 포르투갈어 등 기타 주요 언어를 지원합니다. 언어 장벽 때문에 중요한 질문을 하지 못하는 일은 없습니다. 엠포마켓에서는 편안한 언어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엠포마켓은 트레이더들이 가장 편리한 방법으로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채팅을 통한 실시간 응답, 이메일 상담을 통한 자세한 문의, 전화 상담을 통한 직접 연결, 티켓을 통한 공식 문의 등록 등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원하는 채널을 선택해 빠르고 정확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프로페셔널 트레이더와 VIP 고객을 위해 엠포마켓은 더욱 개인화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빠른 응대는 물론 맞춤형 트레이딩 솔루션과 전문 애널리스트의 컨설팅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엠포마켓은 단순한 선물사를 넘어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엠포마켓은 고객 중심, 투명성, 강력한 보안 시스템을 기반으로 트레이더들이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평일 24시간 상담 서비스, 다국어 지원, 다양한 상담 채널까지 모두 갖춘 선물사로서 최적의 고객 지원을 약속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선물사와 글로벌 트레이딩을 더욱 스마트하게 시작하세요. 엠포마켓과 함께 안전하고 공정한 거래를 경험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